오늘은 2021년 신축년에 갑목과 을목의 재물운과 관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관적인 이해를 위해서 재물운과 관운의 점수를 매길 거예요. 0점부터 12점까지 매길 거고요. 0점이 가장 낮은 점수, 12점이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 갑목일간의 재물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갑목일간이다 라고 했을 때 무토와 기토가 재물 글자가 됩니다. 이때 이 무토는 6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기토는 0.5점이에요. 기토는 0.5점이기 때문에 쓰지 못하죠. 0점부터 12점 만점에 0.5점이니까 기토는 거의 최하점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무토는 6점 정도니까 한 중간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무토는 갑목 입장에선 편재예요. 이 기토는 정재입니다. 갑목 일간분들은 이 무기토 중에서 이 기토, 정재는 사용하지 못하고요. 0.5점으로 힘이 없죠. 이 무토가 6점으로 그나마 중간 정도. 근데 6점도 그렇게까지 높은 점수는 아니잖아요. 그 위에 뭐 7점, 8점, 9점, 10점에 비해서는. 하지만 정재랑 편재 중에서는 이 무토 편재가 그나마 조금 힘을 받고 있다. 그럼 이 편재에 해당되는 그런 재물 활동은 팁을 드리면 이 편재가 주식이에요. 주식이나 투자같이 한탕주의로 한 번에 돈을 확 버는, 많은 돈을 한 번에 확 버는 그런 형태의 재물이 바로 편재인데, 이 편재가 안정감은 덜한데 불안정하다는 거죠. 불안정하지만 그만큼 한 번 벌 때 확실히 번다, 이런 느낌이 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이나 투자나 아니면은 유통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금융 쪽으로 나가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이 편재 자체는 안정적이지 않은 재물을 이제 뜻하다 보니까 갑목일간인 분들은 신축년 2021년에 편재 쪽이 정재보다는 힘을 받다 보니 약간의 재물의 유통에 있어서 재물을 벌어들인다든지 재물을 내가 운용함에 있어서 다소 안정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목일간의 재물운은 그렇게까지 좋진 못하고요. 한 중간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을목도 마찬가지로 이 무토와 기토를 재물글자로서 사주에서 활용을 하게 되는데, 무토도 6점, 기토도 0.5점으로 갑목이랑은 똑같아요. 점수 자체가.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을목 입장에서 이 무토는 정재가 돼요. 이 기토는 편재가 됩니다. 그러면 을목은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갑목은 편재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했죠. 정재보다. 정재는 차곡차곡 모으는 재물이에요. 차곡차곡 모으는 재물이고, 그러니까 약간 월급쟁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에요. 큰 돈은 아니지만 차곡차곡 안정적으로 모이는 돈이 바로 정재입니다. 을목은 무토 정재가 6점을 가져가니까 이 기토 편재는 쓰지 못해요. 그러니까 을목 일간이신 분들은 내년에 주식 투자를 하시면 될까요? 안 되죠. 주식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게 내년에 을목 일간들이고요. 을목들은 그냥 얌전하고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기존에 다니시는 직장이 있으시다면 거기서 뭐 딱히 옮기거나 불안정하게 재물 운용을 하시거나 선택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을목은 내년에 이 무토, 정재에 기대서 가셔야 합니다. 갑을목의 재물운 정리를 드리면 일단 전체적으로 총 정리는 그냥 그래요. 한 6점 정도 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갑목일간 같은 경우는 을목에 비해서 재물의 변동폭이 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을목에 비해서는 횡재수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갑목일간들은 다소 내년에 안정적이지 않은 재물 쪽으로 재물의 운용이 좀 가실 수가 있고, 대신에 완전히 재물운이 바닥은 아니기 때문에 좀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서 간헐적으로 들어오고 하는 일들이 중간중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이 완전히 끊기지는 않지만 약간 미숙한 느낌으로 간헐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을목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주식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되고 안정지향주의로 꾸준하게 차곡차곡 차곡 돈을 버셔야 된다. 정재에 매달려서 가셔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